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제가 촬영 환경을 좀 바꿔봤어요. 남색 배경이 아니라 이렇게 제가 직접 나오는 모습으로 뭔가 메인 리뷰의 서른 번째를 기념하기 위해서 환경을 좀 바꿔봤는데 어떠신가요? 이전에 보시던 것과 화면이 조금 달라가지고 어색해 하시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음, 그에 관련된 피드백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기념으로 티셔츠까지 입고 합니다. 요 티셔츠는 뭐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천공닌자 슈리켄자죠. 슈리켄자의 엠블럼을 제가 일러스트레이터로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괜찮나요? 음, 이 마크가 굉장히 멋있어가지고 제가 언젠가 꼭 한번 만들고 싶었는데, 음, 이렇게 만들어서 입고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리뷰는 바로 짠! 이게 뭔지 아시나요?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인풍전대 허리켄자의 리볼버 맘모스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여기 보시면 액션 프라데라 라고 써있죠. 뭔가 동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프라데라가 아니라 액션 프라데라 리볼버 맘모스 세트라고 써있네요. 여기 세트가 붙은 이유가 뭐냐면 이 리볼버 맘모스와 요 천뢰 선풍신과 그리고 카라쿠리 메카들 그리고 카라쿠리볼 이렇게 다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세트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반다이 정품이고 아주 박스가 깨끗하죠. 제가 지금 바로 며칠 전에 구매를 한 건데 이천이 년에 나온 것 치고는 엄청 깨끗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럼 박스를 잠시 보여드리자면, 음, 윗면, 오, 역시 슈리켄자가 메인에 나와있네요. 이 리볼버 맘모스는 거의 대부분 슈리켄자가 조종을 하죠. 그래서 오늘 제가 입은 요 티셔츠도 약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면, 옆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타고 있는 모습이 나오네요. 여기 반대면도 마찬가지라서 넘어가고, 짠! 여기 뒷면! 프라데라 시리즈는 따로 설명서가 동봉돼 있지 않고 이렇게 박스 맨 뒷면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구성품과 어떻게 작동을 시키는지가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은 카라쿠리볼이 떼굴떼굴떼굴 하면서 나오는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스티커를 어디다가 어떻게 붙이는지, 천뢰 선풍신이 어떻게 가동을 하는지도 나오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천뢰 선풍신을 리볼버 맘모스에 어떻게 태우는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카라쿠리 메카들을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가 나와 있네요. 여기 잘 보시면은 바코드 위에 숫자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끝에 사구팔공이라고 써있죠. 일본 제품들은 대부분 이쪽을 보면은 소비자가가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사천구백팔십 엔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천구백팔십 엔이면은 이 제품이 나온 이천이 년 당시에, 그때가 제가 중학생이었는데 이천이 년에 한 시내버스를 두 달 정도 왕복으로 탈 수 있는 그 정도의 금액이었습니다. 상당히 비싼 제품이었죠. 두 달치 버스비라니. 아무튼 박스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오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박스 오픈하는 순간은 언제나 좋죠. 짠. 허리켄쟈 시리즈는 이렇게 두꺼운 골판지 같은 걸로 박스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백래신도 그렇고 선풍신도 그렇고 다 똑같네요. 딱 열면 여기 스티커. 스티커가 엄청 많죠. 프라데라 제품이라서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스티커라도 꼼꼼하게 구현을 해줬다는 게 좀 감사하네요. 여기 보면은 천뢰 성풍신의 등짝도 보이고 리볼버 맘모스에 붙이는 것들도 다 보이고, 이 스티커는 이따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두 꺼내봤습니다. 뭔가 볼륨이 엄청나지 않나요? 제 몸통만 해요. 이게 리볼버 맘모스가 진짜 이건 디엑스 제품은 이따만 합니다, 진짜로. 근데 저는 공간을 압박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디엑스 리볼버 맘모스는 구매하지 않았는데 그 외 세트는 다 있고요. 그래서 아, 대체할 게 없을까 싶다가 프라데라를 딱 발견했는데 미품급, 그러니까 거의 손대지 않은 제품이 일본 옥션에 최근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클릭, 구매, 끝. 아, 엄청납니다. 운도 좋았죠. 이거 보세요. 스티커도 다 그대로 있고 이거 부품들 런너도 다 그대로 있고 장난 아니에요. 기스 하나 없습니다. 완전 그냥 새거, 새 제품. 그냥 이 판매자가 열었다가 다시 넣고 끝. 박스 보관도 되게 잘 돼 있어요. 박스도 완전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마음에 들었습니다. 진짜 이거는 평생 소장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스티커도 붙이지 않고 이 런너도 다 분해하지 않고 이대로 리뷰를 진행을 하면서 하려고 놔뒀습니다. 일단 구성품은 여기 코, 이 코 부품은 너무 길어가지고 따로 분리가 돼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조인트가 보이죠? 음. 이거랑 그리고 리볼버 맘모스 본체, 여기 보시면은 맥기가 막 번쩍번쩍하고 이 막 돌아가는 기믹이 있습니다. 왜 리볼버 맘모스라는 이름인지 알겠나요? 여기 리볼버 권총처럼 이런 기믹이 있기 때문입니다. 뒤에도 음, 이런 식으로 생겼고, 그리고 천뢰 선풍신, 트라이콘돌과 선풍신과 갱래신과 천공신이 합체한 허리켄자의 최종 메카죠. 이 천뢰 선풍신도 프라데라 제품으로 이렇게 있는 건데, 음, 굉장합니다. 여기 팔꿈치 이렇게 가동하고 주먹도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리는 가동하는 게 따로 없네요. 그리고 머리, 머리 이렇게 돌아가고, 음, 이 정도 가동합니다. 여기는 연질 부품으로 돼 있어요. 어린이들이 쉽게 망가뜨리지 않게 이런 식으로 연질 부품을 씁니다, 반다이는. 여기 잘 보시면은 얼굴도 굉장히 잘생기게 잘 나왔어요. 프라데라 요거 손톱보다 작은데 지금 얼굴이 굉장히 잘 나온 게 흡족스럽네요. 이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돌아가요. 딸깍거리면서. 디엑스에서는 감아놓은 다음에 여기 버튼 누르면 막 돌아가죠, 선풍기처럼. 그리고 여기 카라쿠리 머신들. 아, 거꾸로 들었구나. 얘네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일단 얘는 풍래환이고, 얘는 거북이, 얘는 사냥, 그리고 얘는 사자, 그리고 얘는 오징어. 이렇게 오징어는 두 개가 있네요. 희한하게. 이 녀석들은 제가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 분해를 다 해놓겠습니다. 카라쿠리 볼들. 요 녹색이 슈리켄쟈 거죠. 슈리켄쟈 볼. 그리고 요 빨간색은 허리케인 레드, 파란색은 허리케인 블루, 요 형광 노란색은 <laughs> 좀 안 어울리는데 허리케인 옐로 겁니다. 이 자주색은 카부토라이자, 이 남색은 쿠아가라이자. 네, 가챠 캡슐처럼 생겼네요. 되게 귀여워요. 조그만한 가챠 같아요. 그리고 여기 스티커는 아, 아까 보여드렸고, 자, 그렇다면 요것들을 간단하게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분해는 요 니퍼를 써서 할 거예요. 잘 보고 하나씩 분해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개의 카라쿠리 머신들을 다 뗐습니다. 하나씩 이렇게 세워놔야지. 오징어는 서질 않으니까 이렇게 대충 눕혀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마쳤으니까 일단 스티커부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스티커를 다 붙이고 왔습니다. 천뢰 선풍신을 보면은 여기 팔이라든지 다리, 그리고 요 등짝 여기랑, 그리고 돌렸을 때 나오는 요 부분들 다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좀 볼만해졌죠. 여기 주먹도 스티커 붙였어요. 빨갛게 돼 있죠. 그리고 요 리볼버 맘모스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리볼버 부분도 다 스티커를 붙였고, 그리고 옆면에 좀 더 이렇게 기계적인 모습들이 많이 스티커로 구현이 됐어요. 이런 부분들 여기도 붙였고, 그리고 정면에 이 부분도 스티커 붙인 거고, 음, 괜찮지 않나요? 요 꼬마들은 스티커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리볼버 맘모스를 조립부터 해보고 이제 기믹들을 보여드릴 차례입니다. 일단 여기 앞에 뚜껑을 열고 여기 코 있죠? 아, 이게 코 겸 여기에 눈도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녹색으로 눈이 있죠? 요거를 여기 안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짠! 코가 달린 코끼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덮으면 눈이 거의 안 보이네요. 하지만 조금은 보이죠? 네, 별거 없습니다. 진짜 리볼버 맘모스는 이게 끝인데 여기에다가 어, 이 작은 친구들을 달아줘야 돼요. 여기 오징어 이 녀석부터 여기 앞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생긴 오징어 얘도 여기다가 끼워주고, 그러면 여기 뾰족한 게 두 개가 있는 <laughs> 코끼리가 됐죠. 사실 원래 리볼버 맘모스는 막 이것저것 막 주렁주렁 다는데 이 친구들을 어, 여기서는 그런 게 구현이 돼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바로 천뇌 선풍신을 태워야 하는데, 아, 그 전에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 카라쿠리볼 있죠? 이게 진짜 가짜처럼 열려요. 이렇게 열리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풍레왕 같은 거를 넣어서 닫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가차 안에 있는 피규어 같죠? 딱 카라쿠리 머신들이 원래 이런 식으로 들어있으니까 음, 딱 구현이 잘 된 것 같네요. 다시 빼주고, 요 카라쿠리 볼들을 리볼버 맘모스 안에다가 넣을 건데 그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는 그냥 대충 봐도 알겠죠? 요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밀어줍니다. 그러면은 총알 장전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녹색 공을 들고 있으니까 여기 슈리켄쟈, 슈리켄쟈 녹색이죠? 그 다음에 허리케인 레드, 그 다음은 허리케인 옐로우, 그 다음은 허리케인 블루, 그 다음엔 카부토라이자, 그 다음은 쿠아가라이자. 이렇게 다 넣은 다음에 닫습니다. 이렇게 닫으면은 따로 빠져나오지 않아요. 음, 아주 좋네. 어디 한번 기믹을 볼까요? 여기 뚜껑을 열어주고 일단 튀어나가니까 손을 한번 막겠습니다. 오, 보셨어요? 오, 장난 아닌데? 그리고 리볼버를 돌려주고 이러면 블루가 나오고, 한 번 더 돌리고, 오, 이런 식으로 기믹이 작동하는군요. 다시 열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어, 이런 식의 기믹이었어. 음, 되게 생각보다 간단한데, 음, 그래도 프라데라 치고 이런 게 가동이 된다는 건 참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잠시 리볼버 맘모스는 옆에다 두고 우리 천뢰 선풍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여기 보시면은 이 고토 크러셔 얘를 손에 쥐어줄 수 있어요. 어, 이런 것도까지 구현을 해놨어, 얘네가. 손에 쥐어준 다음에 재밌는 거는 극중에서 토터스 햄머를 고토 크러셔랑 같이 결합을 하거든요. 그 켄다마 아시죠? 이렇게 팡팡 쳐가지고 탁탁탁 하는 이렇게 자료 이미지 나갈 거예요. 켄다마 여기다가 이렇게 고토 크러셔 위에다가 토터스 한 마리 끼우면은 켄다마 모드가 됩니다. 흠, 재밌지 않나요? 이 오징어도 얘도 손에 끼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천뢰선풍신의 무장이 됩니다. 아쉽게도 이 게틀링 레오랑 풍뢰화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네요. 풍뢰화는 천뢰선풍신 합체 당시에 그냥 좀 쩌리로 있는 편이라 여기다 세워줄까? 얼굴 가리게? <laughs> 아무튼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천뢰선풍신을 요 리볼버 맘모스에다 한번 탑승을 시켜보겠습니다. 우선 무장들 잠시 빼주고 다시 얘 끼우고, 보시면 리볼버 맘모스의 이 뒷부분에 여기 문 같은 게 있죠. 이거를 대문 열듯이 열어줍니다. 열면은 요런 검은색 판자가 있는데 요건 내려줘요. 그러면은 아주 친절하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재밌는 게 천뢰선풍신 바닥에 바퀴들이 있어요. 여기 바퀴가 있어서 이렇게 <laughs> 왔다 갔다가 되거든요. 이렇게 쓱 밀어서 탑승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탑승을 했으면 다시 닫아주고 대문도 닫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리볼버 맘모스에 탑승을 한 천뢰선풍신이 완성이 됐습니다. 짠! 장난 아니죠? 박력이 진짜 엄청 커다란 느낌이에요. 음. 리볼버 맘모스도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은 바퀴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굴리면서 갖고 놀 수 있어요.
오, 쩔어 쩔어. 자, 이제 천내 삼풍신을 태웠으니까 이 카라쿠리 머신들도 태워야겠죠. 일단 요 게틀링 레오는 여기 보시면은 홈이 있어요. 여기다가 끼워주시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 토터스 햄머는 아래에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조인트 튀어나온 부분에 딱 얹어주면 됩니다. 꽉 끼워진다는 느낌은 전혀 없어요. 음, 그리고 이 고토 크러셔. 이 고토 크러셔는 어디 끼워줄 데가 없네. 여기 대충 얹어줄까? 그 다음에 이 풍레환. 풍레환 이 감초 캐릭터. 이 녀석은 여기 앞부분에 꽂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딱 끼워주면 완전 잘 맞아요. 딱 이렇게 해두면은 진정한 최종 메카의 느낌이 딱 나죠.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진짜 엄청나죠? 아, 진짜 제가 근래 들어서 사기를 굉장히 잘했다는 제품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게 액션 프라데라라고 이름이 붙었지만 대단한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마음에 드는 제품이 됐네요. 여기 리볼버 돌리는 것도 은근히 재밌어요, 이게. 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탁 올리고, 자. 오, 장난 아니야. 슬로우 모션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리볼버 맘모스 세트에 대해서 거의 설명이 끝났으니까 제가 올해 초에 산 슈퍼 프라데라랑 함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게 리모뷰의 제일 번이었죠. 일 번과 삼십 번의 비교입니다. 네, 제가 올해 초에 구매한 대형 프라데라 시리즈인 슈퍼 프라데라의 킹 피라미다 세트를 갖고 왔는데, 이 모델 이름은 캐리어 포메이션이죠. 이것도 상당한 볼륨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리볼버 맘모스 옆에다 두니까 아주 애기처럼 됐죠. 그래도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두 세트를 같이 놓으니까 아주 마음속으로 되게 흡족합니다. 지금 엄청 좋아요. 얘는 뭔가 구성품이 좀 더 화려한 느낌이고 얘는 덩치가 그냥 빡! 물론 같이 합쳐져 있는 개수는 이쪽이 더 많습니다. 각자 장단점이 있죠. 얘는 슈퍼 프라데라라서 액션 기믹이 없고 얘는 액션 프라데라라서 액션 기믹이 있습니다. 사실 슈퍼 액션 프라데라라고 하는 게 더 맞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요거 킹 피라미다 오랜만에 꺼내봤는데 역시 지금 다시 봐도 좋습니다. 이 친구는 잠시 옆으로 치워놓고, 제가 또 하나를 뭘 갖고 와봤어요. 짠, 짠. 이 제품은 뭐냐면 반다이 오브 아메리카에서 나온 레거시 칠 인치 피규어 시리즈가 있는데, 그거를 사서 모으면은 파츠가 하나씩 나눠져서 들어있어요. 거기서 허리케인 레드에는 몸통이 들어있고, 허리케인 블루에는 이 돌고래와 한쪽 다리, 그리고 허리케인 옐로에도 이 왼팔과 한쪽 다리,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세 가지를 모두 사서 이렇게 하나로 만드는 빌드어 메가조드입니다. 이 빌드어 메가조드의 선풍신이 지금 요 천뢰 선풍신이랑 사이즈가 좀 비슷할 것 같아서 갖고 왔는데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네요. 짠. 와, 크기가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똑같은데요? 크기가 완전 똑같아요. <laughs> 오, 상당히 괜찮은데? 이게 약 칠 점 오 인치? 팔 인치? 그쯤 하는데 지금 키가 아예 똑같습니다. 오, 아, 이렇게 놓고 보니까 또 보기가 좋네. 하지만 얘는 액션 피규어라서 이렇게 가동이 좀 자유롭습니다. 어이구, 이렇게 가동이 좀 자유롭습니다. 보이시죠? 뛰어가는 선풍신, 고개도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이 천뢰 선풍신도 가동이 가능은 하지만 아주 조금이죠, 조금. <laughs> 이 정도? 아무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전대에 이 두 제품을 같이 놓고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이거는 일본에서 나온 제품, 이건 미국에서 나온 제품. 피규어 쪽은 아무래도 반다이 오브 아메리카 쪽이 좀 더 열심히 일해요. 미국 사람들이 로봇보다 피규어를 더 쳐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피규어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레거시 시리즈도 언젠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프라데라 리볼버 맘모스 세트 재밌게 보셨나요? 어, 저는 이 제품을 사고 나서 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좋은 가격에 양질의 제품을 이렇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다니 진짜 왕따봉. 제 유튜브의 구독자 수가 드디어 오백 명을 돌파를 했네요. 아직 천 명, 만 명 이렇게 가기에는 조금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천 명을 돌파하면은 유튜브에서 라이브 기능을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천 명을 돌파한 다음에는 라이브로 한번 뭐 개봉기라든지 소개라든지 이런 걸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네요. 제 유튜브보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페이스북 페이지에 좀 더 많은 소식들이 올라오거든요. 뭐 사진으로 올릴 수 있으니까 간편하게 핸드폰으로 따다다닥 해서 올리는데 그것도 팔로우를 해가지고 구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런 걸 딱 택배 오자마자 택배 개봉하고 사진 바로 빡 올립니다. 페이스북 페이지 림호의 슈퍼전대 팔로우 하셔서 소식 많이 받아보세요.
그리고 아직까지 제 유튜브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을 하시고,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뭐 질문 같은 거 완전 환영합니다. 네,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레어한 제품들을 가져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림호 였습니다. 감사합니다.